안녕하세요. 리스토러 써니입니다. 오늘 성경암송 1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구절은 히브리서 10장 24, 25절, 제목은 교제, 교제 히브리서 10장 24, 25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10장 24, 25절. Fellowship, Hebrews 10:24-25. And let us consider how we may spur one another on toward love and good deeds. Let us not give up meeting together, as some are in the habit of doing, but let us encourage one another, and all the more as you see the day approaching. Hebrews 10:24-25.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And let us consider. And가 붙었습니다. 앞에 하나님 안에서 우리 영적인 소망을 굳게 잡자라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let us consider, 생각해 봅시다. How we may spur, 우리가 얼마나 박차를 가하고 있는지, one another, 서로 서로, on toward, 어떤 것에 대해서, love and good deeds, 사랑과 선한 일에 대해서. 사랑, 우리가 모였을 때 우리들의 교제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하고 서로 서로 사랑하는 그 사랑이 우리 교제 안에 듬뿍 들어있는지, 그리고 good things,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성경적인 개념에 맞는 선한 일들을 도모하고 있는지, 우리가 서로 서로 얼마나 이 일에 서로 spur, 박차를 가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라는 내용이에요. 한국말보다 영어에는 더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spur라는 단어는, 박차는 말을 탈 때 신는 구두의 뒤축에 달려있는 물건입니다. 톱니바퀴 모양을 하고 있고요. 쇠로 만들어서 말의 배를 차서 말로 하여금 자극받아서 빨리 앞으로 달려나가게 만드는 게 바로 박차입니다. 어떤 일을 촉진하려고 더하는 힘을 우리가 박차라고 하죠. 그런데 한국말에는 이 교제할 때 우리가 얼마나 서로 격려하는지, 이 격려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는데, 격려하면 보통 저희들이 서로 위로하고 아이 잘 될 거야, 서로 용기를 북돋아주고 하는 뭔가 좀 부드러운 느낌을 그 격려라는 말 속에서 저희들이 느끼는데, 영어 표현에는 let us consider how we may spur, 우리가 얼마나 서로 박차를 가하고 있는지 우리의 교제를 평가해 봅시다. 박차를 가하고 있는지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좀 더 도전적인 거죠. 우리가 서로 모였을 때 교제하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선한 일을 힘쓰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에 얼마나 우리가 동기부여와 도전을 받고 있는지, 우린 그런 살아있는 교제들을 하고 있는지 let us consider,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들의 교제를 평가해 봅시다. 그리고 그러한 교제를 힘씁시다 라는 내용이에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let us not give up meeting together. Let us not give up. 포기하지 맙시다. Meeting together, 함께 모이는 것을 포기하지 맙시다. Give up ing 하면은 뭐뭐 하는 것을 포기하다라는 건데, give up meeting, 모이는 것을 포기하지 let us not, 하지 맙시다.
As some, 어떤 사람들은, some, 어떤 사람들은 are in a habit of doing, 그렇게 하는 것의 습관, 그렇게 하는 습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 as처럼 우리는 let us not, 그렇게 하지 맙시다 라는 내용입니다. But 오직, 다만 let us encourage, 격려합시다. One another, 서로서로 격려합시다. 자, 한국말에는 오직 권하여, encourage, encourage, 격려합시다. 용기를 북돋아 줍시다. And all the more, 더욱더, all the more, 그만큼, 더욱더, 어떻게 하는 것에 더욱더, as you see, 당신이 볼수록, 여러분들이 볼수록 뭘 봅니까? The day approaching, the day, 그 day에 앞에 D가 대문자로 써졌죠? 그 어떤 한 날입니다. 어떤 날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여 오실 바로 그날입니다. The day, 그날이 approaching, 가까이 오는 것을 as you see, 당신이, 여러분들이 보면 볼수록, and all the more, 더욱더 그렇게 할수록 우리는 let us encourage one another, 서로서로 격려합시다. 무엇을 격려합니까? 모이기를 힘쓰는 것을 격려합시다. 이런 내용입니다. 저희들이 혹 모이기를 폐하게 될 때 그 요인들이 무엇인지를 잘 평가하고 새롭게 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바쁜 일에 우선순위가 밀려난달지, 아니면 내가 좀 더 더 하고 싶은 어떤 일들에 또 마음이 유혹이 되어서 또 영적인 모임을 저희들이 또 차선으로 미룬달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평가해보고 마음을 새롭게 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본다라는 게 결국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걸 본다는 건데, 저희들이 그분 앞에 섰었을 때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행한 것은 상으로 보상받고, 하나님 앞에 믿음 없이 행한 것은 그 반대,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저희들이 주님 앞에 섰었을 때 정말 부끄러움이 없고 또 상 받을 것을 기대한다면 그만큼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산 흔적이 많아야겠죠. 역시 믿음으로 열심히 모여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일에 힘쓴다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므로 그 일에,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 일에 힘써야겠다라는 동기부여를 받게 됩니다. 저희들이 또 앞부분에서 사랑과 선행에 박차를 가는 교제여야 된다. 저희들이 모이는 여러 가지 소그룹 모임, 또 여러 가지 영적인 모임, 그리고 또 아무튼 저희들이 관계된 여러 모임들에 대해서 나는 얼마나 사랑과 선행에 박차를 가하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멤버인지를 또한 생각해 보면서 나를 포함한 그 모임은 얼마나 사랑과 선행에 박차를 가하는 그런 교제로서 열매를 맺고 있는 것인지를 또 평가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교제의 수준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동기부여가 되는 말씀이면 정말 좋겠습니다. 한번 외워볼까요? 교제 히브리서 10장 24, 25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처음부터 다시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오직 권하여, 오직 권하여, 오직 권하여. 처음부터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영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Hebrews 10:24-25. And let us consider how we may spur one another. 아, 좀 길지요? 끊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And let us consider, and let us consider. 생각해 봅시다. 고려해 봅시다. Let us consider, and let us consider. Let's consider. 한번 생각해 보자. Let us consider. 한번 생각해 봅시다. How we may spur, how we may spur. 우리는 얼마나 박차를 가하고 있는지. How we may spur, how we may spur one another. 서로 서로. 서로 서로. 무엇을 향해서, 무엇에 대해서? On toward love and good deeds. On toward love and good deeds. On toward love and good deeds. 처음부터 해볼까요? And let us consider how we may spur one another on toward love and good deeds. And let us consider, and let us consider how we may spur one another on toward love and good deeds. Let us not give up meeting together. Let us not give up meeting together. Let us not give up meeting together. Let us not, let us not. 뭐뭐 하지 맙시다. Let us not give up meeting. 모이는 거, 만나는 것을 포기하는 거, 그거 하지 맙시다. Together, 함께 모이는 거. Let us not give up meeting together. 처음부터 해볼까요? And let us consider how we may spur one another on toward love and good deeds. Let us not give up meeting together. 어떤 사람은 그런 습관 가운데 있어요. 모이기를 폐하는 그런 습관. As some are in the habit of doing. In the 그런 거를 그냥 in the라고 하면 미국식 영어로는 좀 더 부드럽습니다. 발음이. As some are in the habit of doing. As some are in the habit of doing. As some are in the habit of doing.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And let us consider how we may spur one another on toward love and good deeds. Let us not give up meeting together as some are in the habit of doing. But 다만 let us encourage one another. 서로 서로 격려합시다. But let us encourage one another. But let us encourage one another. And all the more as you see the day approaching. And all the more 더욱더 as you see 당신이 볼수록 여러분들이 볼수록 the day approaching 그날이 가까워 오는 걸 볼수록 and all the more as you see the day approaching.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And let us consider how we may spur one another on toward love and good deeds.
Let us not give up meeting together, as some are in the habit of doing. But let us encourage one another, and all the more as you see the day approaching. Hebrews 10:24-25. 개인적으로 성도님들 많이 복습하세요. 자, 그러면 선포하듯이 한번 한글, 영어 암송해 보겠습니다. 교제 히브리서 10장 24, 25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10장 24, 25절. Fellowship Hebrews 10:24-25. And let us consider how we may spur one another on toward love and good deeds. Let us not give up meeting together as some are in the habit of doing. But let us encourage one another, and all the more as you see the day approaching. Hebrews 10:24-25.